네, 안녕하세요. 아주경제신문 칼럼니스트 권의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의 하나인 적립식 펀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적립식으로 이제 투자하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매수 타이밍을 고려하지 않아도 되고 매월 정해진 날짜에 매월 정해진 금액을 꼬박꼬박 넣기 때문에 위험 관리가 잘 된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칼럼의 내용을 조금만 읽어보시면 저는 사실 적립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도 더 안 나고 위험 관리도 잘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적립식으로 매월 투자를 하기 때문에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를 제가 칼럼에 쓴 것처럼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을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은 상당히 허점이 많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흔히 대학교에서 전체 평점과 개별 과목의 학점과의 관계라고 많이 설명을 해드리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학년 때 평점을 C나 D, 즉 1점대나 2점대로 깔아버리면 4학년 때 아무리 한두 과목 A 플러스를 받더라도 전체 평점이 쉽게 오르지 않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실제로 엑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위험 관리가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 이제 직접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2004년 3월 달부터 2005년 2월 달까지, 즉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기간은 제가 다 1년으로만 설정을 해놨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숫자들은 종합주가 지수입니다. 그리고 매월 투자 금액은 제가 100만 원으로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2004년 3월 달부터 2005년 2월 달까지, 그리고 2005년 3월 달부터 2006년 2월까지, 그리고 2006년 3월부터 2007년 2월까지 이렇게 각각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의 수익률과 그 다음에 단순히 각각의 3월 달의 종가와 2월 달의 종가를 단순 비교한, 즉 거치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의 수익률을 제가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예, 이거를 제가 알기 쉽게 그래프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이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이고 빨간색은 거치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의 수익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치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가 항상 다 수익이 높았고요.
그리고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 딱 한 번, 마지막에 있어서 조금 더 수익이 좋았고, 이때는 2008년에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가 벌어졌을 때입니다. 이때는 거치식으로 투자했을 때 한 65% 정도 가까운 손실을 보았고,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역시 30% 가까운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을 때 거치식이건 적립식이건 본인이 투자를 했는데 한 3개월이나 4개월 뒤부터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투자를 중단을 하고 투자금을 회수를 했겠죠. 그리고 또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서 1년 동안 이렇게 마이너스 30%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대하고 투자하시는 분은 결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 cost average 효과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다시 직접 엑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08년 3월 달에 종합주가지수가 1700포인트였고 2009년 2월 달에 종합주가지수가 1060포인트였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100만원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도 100만원 투자를 하고 해가지고 4개월째까지 100만원씩 투자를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8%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분이 겁을 먹고 이때부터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투자를 다 제외를 하고, 예. 그리고 정말로 1060포인트 본인이 생각했을 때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8개월 동안 투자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800만 원을 한꺼번에 투자를 한다고 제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400만 원 4개월, 100만 원씩 4개월 동안 납입을 하고 8개월 동안 투자를 하지 않다가 정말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시점에 800만 원을 한꺼번에 목돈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역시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16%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가입하는 시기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비쌀 때 가입을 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교 1학년 때 C나 D로 평점을 받는 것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건 아니면 거치식으로 투자를 하시건 투자를 하셨는데 4, 5개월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급격하게 뭐 8%, 16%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하게 된다면 차라리 저는 투자를 아예 중단을 하시고 예를 들어 대학 같은 경우에는 재수강이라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펀드도 그런 식으로 재빠르게 환매를 하셔가지고 일단 손실을 막으신 다음에 정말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는 시점에 다시 재투자를 하시는 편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방법에도 이렇게 리스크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 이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외에도 펀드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점과 또 최근에 보험 설계사들이 그 펀드와 되게 비슷하지만 뭔가 조금 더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많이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변액 유니버설 적립보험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